이제 비절개는 이제 모낭을 하나하나 이제 뽑는 방식이란 말이죠. 그래서 어 뭐 머리카락을 어 현재 상태로 그냥 그대로 어 뒷머리를 채취하는 그 할 때를 저희가 무삭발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그 뒤에 채취하는 부위만 어 부분적으로 삭발을 하고 모낭을 채취할 때 이제 부분 삭발식 어 비절개라고 하고, 아니면 때에 따라서는 뭐 거의 하는 경우는 없지만 완전 삭발, 완전 삭발을 하시고 모낭을 채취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머리카락이 자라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에, 일상생활에 굉장히 많이 불편하죠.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완전 삭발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 그, 어, 삭, 어, 삭, 부분 삭발을 하던 뒤에 이제 무삭발을 하던 그 어차피 수술 시간 자체가 좀 차이가 어, 나기 때문에 뭐, 어, 비절개 부분 삭발 같은 경우가 사실은 대부분이 비절개의 거의 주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무삭발로 하게 되면 어, 그 머리카락을 들치고 거기를 정교하게 모낭을 뽑아야 된단 말이죠. 따라서 모낭을 하나하나 채취하는데 시간적으로 부분 삭발보다는 시간이 더 많이 걸려요. 그래서 어, 수술하는데 시간이 좀 더 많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사실은 수술하는데 에, 있어서 굉장히 환자분들이 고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수술 비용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수술 비용 자체가 어, 무삭발이 시간적으로는 제일 길기 때문에 부분 삭발보다 비용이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부분 삭발을 하게 되면 사실은 뒤에가, 어, 뒤에를 일정 면적을 이렇게 짧게 잘라야 된단 말이죠. 어, 그렇게 되면 뒤쪽에 모낭을 뽑고 나면 거기가 어, 약간 그 구멍이 다 뚫려 있고 미세하게 어, 약간 피가 맺혀 있고 그렇겠죠. 어, 그래서 그게 보기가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어, 돌아다니기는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그 당일날 부분 삭발을 하신 분들은 어, 다음날 오셔서 어, 저희가 샴푸하고 드레싱을 다 하거든요. 그리고 어, 미용실에 가셔서 머리를 그 연장술이라고 해서 머리를 붙여요. 그러니까 머리를 붙이게 되면 아주 견고하게 붙거든요. 물론 그, 그 미용실도 어, 머리를 뭐, 어, 이렇게 커트하는 미용실이 아니라 머리 연장술, 머리를 갖다 붙이는 그런 그 미용실이에요. 전용 미용실입니다. 거기 가셔서 뒤쪽에 그 뒤에 부분 삭발을 한 위에 한 삼, 사 센티미터 위에서 어, 모발을 갖다가, 어, 다른, 그 다른 사람의 모발이죠. 그거를 갖다가 연장을 해서 뒤쪽까지 그 수술한 부위를 잘 가려줍니다. 그리고 뒤쪽 헤어라인에 맞춰서 커트를 하게 되면, 어, 이거는 가발이 아니고 머리를 뒤에 까, 어, 감으실 때 뒤에를 살살 문질러도 떨어져 나가거나 그럴 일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보통은, 어, 이 부분 삭발을 하고 나서 다음날 이런 붙임머리를 붙이게 되면 전혀 표시가 나지 않습니다. 근데 때에 따라서는 아, 나는 그거조차도 싫다 그러면 무삭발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무삭발 자체가 좀 더 시간이 걸려서 비용적인 그런 부분들이 예, 소요가 되지만, 어, 그 모낭 자체를 갖다가 어, 저희가 잘 저온에 잘 보관을 해서, 어, 그 모낭 자체를 갖다가, 아, 손상 없이 잘 이식을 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수술 시간이 조금 더 걸리지만, 어, 그 나중에 수술의 결과 차이는 크게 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어, 반드시 무삭발로 나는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가 그, 어, 그 거기에 맞춰서 수술을 갖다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잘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어, 잘 고려를 하시고, 어, 수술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